오늘 우리는 제네시스의 럭셔리 플래그십 세단 2027 G90을 살펴보겠습니다. 제네시스는 꾸준히 디자인과 기술력에서 혁신을 보여왔고 이번 G90은 그 정점에 있는 모델입니다. 외관부터 내부까지 모든 요소가 고급스러움과 최첨단 기술의 조화를 보여줍니다. 먼저 디자인을 살펴보면 2027 G90은 이전 모델보다 더 세련되고 우아한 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면 그릴은 더욱 넓고 웅장하며 제네시스만의 crest 그릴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헤드라이트는 얇고 날카로운 디자인으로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주며 LED 매트릭스 기술이 적용되어 야간 주행 시에도 최적의 시야를 제공합니다. 측면은 부드럽게 흐르는 라인과 긴 휠베이스가 안정감과 존재감을 동시에 전달하며 후면은 테일 램프 디자인이 하나의 연속된 광선처럼 연결되어 마치 하나의 작품을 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바퀴는 20인치에서 22인치까지 선택이 가능하며 주행 성능과 승차감을 모두 고려한 디자인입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G90은 진정한 럭셔리 세단의 표준을 보여줍니다. 최고급 가죽과 나무, 금속 장식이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모든 터치 포인트에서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운전석에는 3D 계기판과 14.5인치 대형 터치 스크린이 장착되어 있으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 제네시스 커넥티드 기술을 통해 내비게이션, 음악, 차량 설정을 직관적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후석 승객을 위한 리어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과 시트 마사지 기능, 냉온 조절 시트가 포함되어 장거리 운행에서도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2027 G90은 주행 성능에서도 인상적입니다. 새로운 V8 4.0리터 트윈 터보 엔진과 하이브리드 옵션이 제공되어 최대 출력은 420마력에 달하며 0에서 시속 100km 가속은 단 4.9초에 가능합니다. 서스펜션은 전자제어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도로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되며 코너링 시에도 안정감 있는 주행을 제공합니다. 또한 사륜 구동 시스템과 torque vectoring 기능이 결합되어 어떤 도로 환경에서도 최적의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안전 기술 또한 최첨단을 자랑합니다. 제네시스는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한층 강화했으며 전방 충돌 방지, 차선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후측방 충돌 경고 시스템 등 다양한 기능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은 장거리 운행에서도 운전자의 피로를 크게 줄여주며 최신 AI 기반의 교통 상황 예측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사고 위험을 최소화합니다. 제네시스 G90은 소프트웨어 측면에서도 주목할 만합니다. 차량 내 모든 기능은 OTA 업데이트를 통해 지속적으로 최신 상태로 유지되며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를 통해 차량 상태 모니터링, 원격 시동, 주차 위치 확인 등 스마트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량 음성 인식 시스템은 자연어 처리 기술을 적용하여 운전 중에도 쉽고 안전하게 명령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주행 감각은 매우 부드럽고 안정적입니다. 가속 페달을 밟으면 엔진 반응이 즉각적이며 스티어링은 정밀하면서도 부담 없는 느낌을 줍니다. 차체가 큰 편임에도 불구하고 코너링이나 도심 주행에서 놀라울 정도로 민첩하게 움직이며 에어 서스펜션 덕분에 노면의 충격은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또한 소음 차단 기술이 뛰어나 외부 소음이 거의 들어오지 않아 조용하고 안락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편의 장치 역시 프리미엄 브랜드다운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무선 충전, 블루투스 연결, 스마트폰 미러링, 음성 제어 HVAC 시스템, 전동식 트렁크, 360도 카메라 등 최신 기능이 탑재되어 일상적인 사용에서도 최상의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맞춤형 조명과 ambient light 기능은 운전자의 기분과 취향에 맞게 조절할 수 있으며 후석 공간 또한 넉넉하여 성인 2명이 편안하게 장거리 이동이 가능합니다. 연비와 친환경 성능 또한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도심 주행에서 뛰어난 연비를 보여주며 배출가스 저감 기술을 적용하여 환경 부담을 최소화했습니다. 또한 배터리 관리 시스템과 회생 제동 기술을 통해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하며 전기 모드 주행 시에도 조용하고 부드러운 주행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2027 제네시스 G90은 디자인, 성능, 기술, 안전, 편의성을 모두 갖춘 럭셔리 세단의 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동급 세단과 비교했을 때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으며 제네시스만의 철학인 고객 중심의 럭셔리가 명확히 느껴집니다. 차를 선택할 때 단순히 이동수단을 넘어서 경험과 가치를 중시하는 운전자에게 가장 적합한 모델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차량은 단순히 드라이빙의 즐거움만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탑승자 모두에게 안락함과 프리미엄 경험을 선사합니다. 제네시스 G90의 존재감과 품격은 단순히 외관이나 성능만으로 설명할 수 없으며 전체적인 패키지가 주는 감각과 만족도가 가장 큰 장점입니다. 제네시스는 이번 모델을 통해 한국 럭셔리 자동차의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렸으며 글로벌 시장에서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모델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늘 리뷰를 통해 2027 제네시스 G90의 모든 매력을 살펴보았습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인테리어, 주행 성능, 첨단 기술과 안전, 편의성까지 모든 면에서 완벽에 가까운 럭셔리 세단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 럭셔리 세단을 고려 중이라면 G90은 반드시 경험해봐야 하는 차량이며 제네시스가 추구하는 기술과 품격을 직접 느낄 수 있는 모델입니다. 이번 리뷰가 여러분의 차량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SK 리뷰 개러지와 함께한 오늘의 2027 제네시스 G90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최신 차량 리뷰와 상세한 분석으로 찾아올 예정이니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최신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제네시스 G90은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진정한 럭셔리 경험을 제공하는 차량으로 모든 운전자에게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제네시스의 혁신과 기술력을 경험하고 싶은 분들에게 이번 모델은 확실히 추천할 만합니다.